<laughs> 나중에 그 여자 목사님이 되든지 사모가 되든지 <laughs> 뭔가를 한 자리를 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어, 신기하게도 아이들이 다른 거 할 때는 막 떠들다가 찬양을 하니까 조용해지네요. 근데 설교할 때는 어떨지 심히 좀 걱정이 좀 되긴 합니다. 오늘은 최대한 아이들에게 맞춰서 아이들 주제로 또 짧게 핵심을 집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세계를 다스리는 나라는 뭐니 뭐니 해도 지금 미국이 최강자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전 세계 전쟁이 많이 있냐면 미국의 힘이 조금 빠지고 중국이 급부상하면서 어, 전력 배치가 새로 되고 중동에서 전력을 빼서 동북아로 옮기면서 이런 일들이 계속 생깁니다. 유럽도 약해지고. 어쨌든 전 세계의 최대 강자는 미국입니다. 어, 미국을 또 다스리는 사람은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수많은 미국의 대통령 가운데 가장 인정받고 가장 훌륭한 대통령을 뽑으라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십육 대 대통령 링컨을 꼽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사람 중에 하나가 링컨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링컨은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학교를 가지를 못했어요. 너무 가난해서. 그래서 그는 어머니에게 성경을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성경으로. 집이 학교고 성경이 교과서고 어머니가 교사였습니다. 그 어머니가 심지어는 열 살이 돼서 돌아가셨어요. 그 어머니 이름은 랜시인데 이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에이브럼 링컨에게 이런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십니다. 에이브야, 그럽니다. 에이브는 에이브람의 애칭입니다. 에이브야, 이 성경책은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다. 이 비록 낡았지만 이것은 우리 집안의 보물이다. 내가 너에게 천 에이커의 땅을 유산으로 주는 것보다 이 성경책을 주는 것을 더 기쁘게 생각한다. 너는 내가 비록 너에게 없더라도 너는 이 성경대로 살아라 하고 마지막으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열 살 때 어머니가 떠납니다. 에이브람 링컨은 그 어머니의 유언을 받아서 이 성경 중심으로 삽니다. 비록 학문이 짧았지만 성경을 읽으면서 그의 실, 그 학적인 거나 어떤 지식이 올라갔고 그의 성품은 성경을 읽으면서 다른 사람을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정적까지도 장관으로 세우면서 그렇게 계속 자라납니다. 계속해서 실패했지만 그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힘을 얻고 또 도전합니다. 그렇게 해서 드디어 미국의 대통령이 됩니다. 대통령 취임식 때에 그는 이렇게 자기가 어머니에게 받은 그 성경책을 가지고 선서를 하러 올라옵니다. 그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성경책은 어머니에게서 제가 받은 것입니다. 저는 제가 이 대통령이 되기까지는 바로 이 낡은 성경책 덕분입니다. 저는 미국을 통치하되 성경에 기록된 대로 통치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그의 취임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학문이 짧았고 부모님도 일찍 돌아가셨지만 에이브람 링컨을 대통령으로 키운 것은 성경책이었고, 그 다음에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이었고, 어머니가 그 아들을 향한 마지막 기도였습니다. 세상에는 세상에서 성공하는 학문보다도 더 성경적으로 키워서 신앙적으로 키워서 성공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학문이나 세상의 성공을 목표로 해서 자녀들을 몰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주일학교는 빠져도 학원은 빠지면 안 됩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주일학교 빠지고 학원을 가라고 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은 세상의 성공보다도 교회 안에서의 성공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아들들이 있는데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늘 본문을 보면은 두 가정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아, 먼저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성공한 가문입니다. 아버지는 대제사장, 아들은 제사장 둘이서 하고 있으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 세상에서는 제일 성공한 가문이죠. 그런데 이 아들들은 신앙적으로 자라지를 못했습니다. 성경적으로 자라지 못했어요. 제사장인데 하나님을 모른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제사장인데 그 성막에서 행해지는 그 법을 준수하지 않았어요. 옛날에 제사장들은 어떤 고기를 식량으로 가져갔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지키거나 어떤 소원을 아뢰려고 고기를 가져오잖아요. 그러면 화목제든 여러 가지 제사를 지낸 다음에 끝난 다음에 그 고기를 일부러 일부 어, 급료로 대신 가져갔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 고기를 줄 때 아마 삶아서 줬던 모양이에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숯불구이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삶은 고기 싫어, 수육 싫어, 나 그냥 그 생고기 줘. 그것도 제사 지내기 전에 먼저 채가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바치기 전에. 그러면서 가져다가 구워 먹고. 조금 더 지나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제사장인데 회막에서 성막에서 시종드는 여인하고 동침하고, 그러니 소문이 좋게 날 리가 없죠. 소문이 막 난 것이 이제 아빠인 엘리 제사장에게도 들어갔습니다. 엘리가 책망합니다. 너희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하고 야단을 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두 아들은 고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어머니의 개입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아버지가 그렇더라도 어머니가 정말로 따끔하게 이 자녀들을 키웠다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본문에 보면 어머니는 나오지 않아요. 그냥 아버지의 훈계는 있었지만 그들은 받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블레셋에서 이 이스라엘에 공격을 합니다. 그들을 막으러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옛날에는 전쟁이 나면은 신을 앞에 내리고 가서 싸우는 그런 풍습이 중동 지방에 있었습니다. 각자의 신을, 이쪽에서는 다곤 신을 가져오고 여기서는 하나님의 신인 언약궤를 가져가고, 보통은 언약궤가 나가면 대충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는데 그날따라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잖아요. 그 언약궤를 메고 갔는데 그 전쟁에서 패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전쟁터에서. 그 소식이 아버지 대제사장 엘리에게 전해집니다. 언약궤도 뺏기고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 엘리가 의자에 앉아있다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또 죽습니다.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참 성공한 가정인데 신앙교육이 실패했을 때 그 가문이 어떻게 됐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 보면은 사무엘의 가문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그의 어머니는 한나였습니다. 엘리의 가문이 망할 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죽임을 당할 때 전혀 반대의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을 한번 볼까요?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어렸을 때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성인이었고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이런 표현이 있고요. 뒤쪽으로 가면은 이십육 절에 이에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홉니와 비느하스는 나쁜 소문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는데 반대로 이 어린 어리디 어린 이 사무엘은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서 은총을 받습니다. 이 차이는 뭔가?
만약에 엘리 대제사장이 자기 아들을 책망할 뿐만 아니라 도저히 얘들은 신앙이 없구나, 얘들은 도저히 제사장 자격이 없다 하고 박탈을 했어야 됩니다. 제사장이 대를 물러가면서 우리 가문의 성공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까미 안 되면 거기에서 제사장을 박탈했으면 아들들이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걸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한나는 힘이 있었는가? 한나의 가문은 제사장, 대제사장 가문도 아니죠. 힘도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인 아들을 키운 데에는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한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한나는 뭐라고 하냐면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에 임신하지 못할 때 기도로서 얻은 아들입니다. 그 기도로 얻은 아들인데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근데 이 아들을 어떻게 하냐면 품에 키우지 않고 젖을 떼자마자 이 아이를 제사장으로 바칩니다. 젖을 떼면은 몇 살에 떼요? 가장 최근에 아이를 키우신 분 몇 살에 떼요? 두 살에 떼나요? 보름 돌 지나면? 보통 뭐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아마 돌 지나고 바로 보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돌 지난 아이가 어떻게 가겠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늦게까지 어머니도 이 아이를 좀 품에 더 안고 싶으니까 젖을 먹일 수 있는 때까지 최대한 먹였겠죠. 어머니 마음이잖아요. 그러고 했으니까 한 두 돌, 세 돌 됐을까? 어느 날 이제 젖이 안 나오고 아이가 이제 젖을 먹지 않고 어쩔 수 없이 이제 하나님과 약속이 된 그때가 됐죠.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어린이집 억지로 보내는 나이쯤 되지 않았을까. 그 된 아이를 드디어 성막으로 보내고 어머니는 돌아옵니다. 여러분, 한나가 이 아이를 얻을 때 기도로 얻었고 품에 안고 계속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 아이가 젖을 떼면 이제는 나를 떠나서 저 성막에 가서 제사장이 될 텐데 하나님, 이 아이 잘 돌봐주세요. 듣자 하니 홉니와 비느하스는 지금 제사장을 잘못해서 이런저런 저런 일이 있고 소문이 안 좋은데 우리 아들은 그러지 않게 해주세요. 또 홉니와 비느하스가 텃세를 부려서 우리 어린 우리 어린 사무엘 괴롭히지 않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 했겠죠?
어머니라면 당연히 그렇게 하죠. 그리고 정작 중요한 거, 하나님, 이 사무엘을 잘 사용해서 훌륭한 제사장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같이 있지도 못하고 멀리 떠나 있고, 그것도 너무나 어린아이, 눈물의 기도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엿볼 수 있는 게 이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조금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의 마지막 기도인데 한나가 기도하는 것인데 그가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이게 자기 아들을 염두에 둔 거죠. 우리 아들이 제사장으로 가는데 우리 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십시오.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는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하나님, 우리 아들, 너무 어린 저 아들 누가 이기지 못하고 거기에서 너무 힘들어서 집으로 돌아오지 않도록 잘 지켜주세요. 십 절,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지키시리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이다. 다 기도 가운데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자기 아들에 대한 기도가 들어있습니다. 결국에 한나가 아들을 키우는 방법은 뭐였다? 기도밖에 없었어요. 기도밖에 없었어요. 그렇지만 그는 홉니와 비느하스보다도 훨씬 더 훌륭하게 키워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성경을 봐도 그렇고 교회사를 봐도 그렇고 아버지의 기도는 별로 안 나와. 아, 내가 이번에 아버지 기도 좀 찾으려고 열심히 찾았어요. 성경도 찾고 많이 찾았는데 뭐 여러분 떠오르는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더 찾았어요. 또 없어요. 교회사에도. 남편의 기도조차도 별로 없어. 아내의 기도는 많은데. 아, 그래서 참 남자들이 회개하겠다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어머니의 기도는. 제가 찾다가 너무 많아서 이거 다 인용하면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 아이들이 지루할까 봐 딱 두 개만, 한 세 개만 참 딱 하려고 합니다. 첫째, 미국의 제일 유명한 부흥사는 무디 목사님이죠. 무디 목사님이 자기 어머니를 이렇게 회상했어요. 엄청난 많은 일을 했잖아요. 여러분, 제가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일 가운데 위대한 일들은 어머니의 기도 때문입니다. 그가 대중 앞에서 그런 말 했어요. 내가 위대한 일을 한 그것은 어머니 기도 때문이다.
스펄전 목사님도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이렇게 회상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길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어머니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우리를 탁자에 둘러 앉게 하신 후에 성경을 한 구절씩 읽어주고 가르쳐 주시던 주일 저녁의 일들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기도로 이어졌는데 기도의 어머니의 기도 중 몇 마디는 저의 머리카락이 흰색이 될 때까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어머니가 주일 저녁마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나이 먹어서 지금 마지막 그 할아버지가 된 순간에도 기도 소리가 남아있다. 그래서 그가 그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럼 목사만 기도로 됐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사업가도 기도를 통해서 많이 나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록펠러. 우리가 하도 많이 들었죠. 록펠러의 어머니는 과부로서 미망인으로서 이 아들을 어렵게 어렵게 키웠습니다. 이 아이를 교회에 보내면서 늘 가르친 게 네 가지 있습니다. 평생을 네 가지를 가르쳤고 그 다음에 돌아가실 때 유언도 네 가지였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너가 주일에 교회를 가면 뒷자리에 앉지 말고 제일 앞자리에 앉아라. 이게 첫 번째 가르침이었어요. 두 번째는 너는 헌금을 하되 십일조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라. 너희 교회에서 제일 십일조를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라. 세 번째는 너희가, 너가 직분을 받으면 충성해라. 네 번째는 평생 동안 목사 편에 서서 일해라. 이 네 가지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록펠러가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사업하다가 바빠가지고 신앙을 잠시 좀 게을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몹시 아픈 적이 있었어요. 그때 다시 이 어머니의 가르침을 떠올리고 다시 시작합니다. 어머니의 기도와 어머니의 가르침. 수많은 사람들을 믿음으로 키웠고 세상에서도 성공적인 사람, 대통령을 키워냈고 목사를 키워냈고 그 다음에 사업가를 키워냈던 게 어머니의 기도와 헌신이었습니다. 오늘 남편분들은 좀 서운하시겠지만 어머니들은 이걸 적용해야 됩니다. 우리 아들을 향한 기도, 딸을 위한 기도. 이 아이가 세상에서 볼 때 세상의 스펙으로나 세상의 모든 것으로 성공한다 할지 안 할지라도 그것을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얼마나 성공적인 사람이 되었습니까? 제사장이잖아요. 그리고 그 가문도 남들 보기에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상대적으로 사무엘은 별로 없는 집안에서 그냥 부모 떠나서 이렇게 그 꼬마가 하지만 어머니가, 어머니의 기도가 있을 때 그 아이는 그 인생이 신앙적으로도 성공하고 세상적으로도 성공합니다. 장차 사무엘은 어떻게 됩니까? 사사의 직분도 갖고 있고 제사장의 직분도 갖고 있고 선지자의 직분도 갖고 있고 삼중직을 다 가져요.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녀를 키울 때 세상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학원이나 어떤 스펙이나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지만 기도를 놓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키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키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밖에서의 성공보다도 신앙의 성공을 우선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성경적으로 또 교회사적으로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잘 키웠던 우리 어머니 부모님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믿음 안에서 자녀들을 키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